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보소통국장 짱진.
홍보소통국 차장 동기입니다.
와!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 바로 건국대학교 사범대학 official 유튜브의 정기 콘텐츠, 계절마다 돌아오는 사범대학의 사계절 콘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인데요.
사범대학의 사계절은 계절별로 사범대학에서 일어난 일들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요약해서 빠르게 정리해주는 컨텐츠인데요. 여러분들의 추억을 영상으로도 남기고 혹시 참여 못했던 행사의 소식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사범대학의 윈터, 네, 눈이 내렸던 그런 겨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1, 2월이겠죠.
네.
사범대학에서의 어떤 추억을 되새기고 싶은 재학생분들부터 사범대학에서는 도대체 공부 외에 어떤 활동을 하는 건지 궁금한 수험생분들까지 모두 주목해 주세요.
첫 번째 시작은요, 바로 새로운 학생회의 시작인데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연도가 바뀌다 보니까 새로운 학생회가 등장을 했겠죠. 이번 연도의 새로운 학생회는 바로 위로입니다.
위로입니다.
네, 학생회장 수학교육과 조남철, 부학생회장 교육공학과 오지은으로 구성된 건국대학교 제37대 사범대학 학생회 위로는 2020년 11월 26일 당선을 시작으로 벌써부터 많은 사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사범대학 학생회 학우 의견 소리함 운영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임용제휴, 복지시설 제휴, 수강신청 안내 콘텐츠 제작, 대외활동 안내 콘텐츠 제작, 화장실 불법 촬영 탐지, 인권상식 콘텐츠 제작, 강의계획서 점검, 새해 맞이 이벤트 진행 등 정말 읽기만 해도 숨이 찰 정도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역시 언제든 열리라는 37대 학생의 위로였습니다.
네, 다음 시작은요, 되새겨보는 시작이었는데요. 시작은 약간 출발하는 건데 어떻게 되새겼다는 건지 궁금한데요.
맞아요. 1월 25일부터 1월 28일까지 나도 아직 새내기라는 행사를 진행하면서 재학생분들이 새내기 시절을 다시 되새겨볼 수 있었던 세미 OT가 진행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 즐길 수 없었던 OT의 다양한 게임과 활동들로 구성된 비대면 행사였는데요. 날짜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컨셉을 잡고 아주 재미있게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은 세미 OT를 어떻게 즐기셨는지 한번 인터뷰 보고 오실까요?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저도 아직 새내기로 인정을 해주셔가지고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주시는 선배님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자랑스럽습니다. 패션쇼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와, 동기분들의 끼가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이런 넘치는 에너지와 끼가 있다면 사범대학 학도로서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작은요, 새로운 1년의 시작인데요.
네, 맞습니다. 2월 25일부터 26일 이틀간 4대 형님이라는 아는 형님 컨셉의 예비대학 겸 새내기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정말 재밌었다고 소문이 자자했던 건국대학교 사범대학 오리엔테이션, 과연 어떻게 진행되었고 어떻게 즐겼는지 그 뜨거운 열기의 현장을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범대학 신입생 여러분. 온라인 오리엔테이션 4대 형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반별 대항전을 시작하기에 앞서
건대 4대 우리가 1등 할 건데 A.
제가 대학교에는 처음 와보다 보니까 대학에 대해서 기대되는 것도 있고 걱정되는 것도 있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 OT를 통해서 선배님들이 건대에 대해 하나하나 하나 자세히 설명도 해주시고 같이 놀아도 주시고 하셔서 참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동기님들, 그 고난과 역경을 뚫고 드디어 건대에 들어왔는데 학교도 못 가고 MT도 못 가고 참 동기님들도 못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참 마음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도 언젠가 이 시기도 다 지나갈 거고 우리도 학교에 갈 거고 동기님들도 그때 만나서 즐거운 건대 라이프 같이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화이팅!
네, 지금까지 사범대학의 윈터, 겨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윈터! 네, 맞아요. 새로운 학생의 시작, 되새겨보는 시작, 그리고 새로운 1년의 시작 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시작했던 그런 두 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되게 많은 시작으로 사범대학이 정말 열심히 달려온 것 같아요. 앞으로의 1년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2021년의 시작, 그리고 사범대학의 시작과 함께 여러분들도 이번 한 해를 뜻깊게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저희 사범대학의 사계절 겨울편을 아쉽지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